내가 이 친구 진화하고 난 다음에 너무 충격이 커서 방치를 했어. 싫어하는 부분 찾아야 돼. 내 생각에 앞머리야. 앞머리. 어? <laughs> 그래서 오늘 앞멍이는 잡을 수 있다고? 어? 어, 앞멍이 잡을 수 있다고? 어? 아, 뭐야, 여기가 릴리마을인데? 여기가 릴리마을이네. 야, 왜 릴리마을이지? 잠깐만, 너 여기 아이지? 아닌데요. 저도 관동에서 왔는데요. 부탁이 있는데 들어줘. 아, 네. 뭔데요? 어, 고마워. 착하구나, 알로라 아이는. 아니, 글쎄 관동에서 왔다고요? 아니. 우린 허니문으로 왔는데 허니가 깜깜이라는 포켓몬에게 한눈에 반해버렸거든. 듣기에는 텐캐럿힐에 있는 멜리시라는 포켓몬이랑 사이가 좋다는 것 같던데. 네가 텐캐럿힐에 가서 깜깜이를 잡아주지 않을래? 너의 도감을 보고 나도 잡으러 갈게. 아니? 아르바이트비 겸 사례도 할 테니까 부탁해. 좋아, 알겠어. 깜깜이를 잡아서 도감에 하면 되는 거지? 복숭 열매. 그래서 커플이시겠다. 네, 깜깜이가 잡아먹는다고요? 멜리시를요? 아, 도움 요청해야 된다고, 깜깜이? 에이, 뭐 멜리시가 도움 요청하면 깜깜이가 오나? <gasps> 저기에도 뭔가가. 이걸 놓치지 않다니 역시 새우눈. 역시 새우눈. 아, 포켓몬 밟음. 아, 루차볼 생각났다. 얘구나. 내가 얘를 키웠었어. 어디서 키웠는진 모르겠는데 얘 키웠었어. 맞아. 안녕 루차볼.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반갑다는 의미로 바람 일으키기를. 아야, 바람 일으키기를 해주겠어. X에서 키웠다고요? 아니 뭐야 이 애매한 피. 으악, 아니다. <laughs> 트라우마요? 왜 트라우마죠? 뭐야. 야, 너 진짜 그런 짓 하지 마라. 아니, 이러면 또 때려야 되잖아. 포켓몬의 약육강식 여기에도 있어요. 서로 먹고 먹힙니다. 약육강식으로 읽어야 돼? 양육강식으로 읽어야 돼? 약육강식이야? 박쥐 뭐야, 피 왜 이래? 피 1 남았는데? 봤어? 차벌이 무릎 차기 하다 삥나서 무릎 많이 아작났던 애라고? 심화사리는 코사노를 냠냠하죠. 아니 그래서 깜깜이랑 멜리시랑 사이 좋은 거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저 친구 잘 알고 있는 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었어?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조심해 로터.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포켓몬이 있다로. 아니 저 사람 잘 알지 못하네. 아니 <laughs> 잘 알지 못하는 친구네. 뭐야 1번 도라 뭐야. 야 너 자냐? 뭐야. 응? 안멍아 너 나랑 갈래? 이 주인 있는 안멍이야? 어, 안멍이 나랑 갈래? 숨었다.
짠! <laughs> 좋텐다. 전에 놀아줬던 애네. 안녕. 3번 도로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데 릴리마을 일단 한번 들릴까요? 릴리마을이 어디지? 여긴가? 아, 이건가 보다. 여기에 골 표시 있네.
시련을 클리어한 새우와 포켓몬들의 승부. 어떤 기술에 혼을 담아 펼칠지 기대되는군.
네, 저기 트레이너가 아닌 저도 굉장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퓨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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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멜레멜레 섬의 왕 한라님은 강하단다. 격투 타입 포켓몬을 능숙히 다루는 트레이너지.
나는 이비행이다, 이비행.
비행 타입이나 에스퍼 타입의 기술을 단련해두면 좋을 거야.
나는 이비행이다, 이비행. 아, 바로 싸우는 건가? 나 편지 주인 찾아야 되는데. 한라님, 뒷모습만으로도 강한 힘이 느껴진다, 로터. 너는 잠이나 깨라. 편지 주인부터 찾을까? 편지 주인 궁금한데.
한라의 근시련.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건 하나. 전심전력으로 맞서라.
우와, 할아버지 너무 도움돼요. 우와, 대박이다. 너무 도움된다. 왠지 여기일 것 같아. 아닌가? 여기일 것 같아. 아닌가? 뭔가 사람들에게 말을 걸다 보면 나올 거야. 뻘쭘. <laughs> 아, 한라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저거. 저거. 갖고 싶다. 여동생이랬는데? 너무 귀엽다. 새우자네 나에게 유리한 포켓몬으로 시련을 할 셈인가? 당연하지.
그날도 평화로웠지. 어리지만 열심히 모래를 모으던 오빠. 지금은 어디서 뭘 하고 있으려나.
이분인데? 맞는데? 그치? 한라 공략법 알려드립니다. 피를 0으로 만들면 됩니다. 우와, 우와, 무슨 용무가 있니? 헉! 해변에서 발견한 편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그니까 몇 년 전에 보낸 거야? 어릴 때잖아.
설마 오빠가?
아,
그때로부터 수십 년이 흘렀지만 오빠는 무사했구나. 어떻게든 건강하다면 그것만으로도 기뻐. 알려줘서 고맙구나. 어렸을 때 오빠랑 모았던 보물 부디 받아주렴.
고운 모래? 아, 별의 모래? 감사합니다.
저기 또 뭔가를 발견하면 상대에게 전해주겠니? 나한테 준 것처럼 누군가에게는 둘도 없는 소중한 것일지도 모르니까.
아, 이거 처음에 여기 릴리마을에 와서 이 말 들었을 때 무슨 말이지? 했는데 남편분이신가? 어릴 때 헤어진 오빠가 계시구나. 안멍이 잡을 건데? 안멍이 잡아서 밤루가루안 만들 거예요.
우거진 동굴에서의 시련 클리어 축하한다. 수고했구나. 그래서 섬의 왕인 나와 승부를 할 거니?
아, 잠깐만요. 자,
새우 그리고 은배.
아, 은배시 잠깐만요. 은배시 지금 피가 없어 보여. 살라님을 이기자 로터. 힘내 로터. 야, 릴리에 어디 갔어? 릴리에. 릴리에! 릴리에! 회복해야겠는데? 릴리에가 없네. 내 회복 셔틀 어디 갔어? 아니, 구경도 안 하고 뭐해? 아, 나. 우리 릴리에 구경할 생각도 없어. 나한테 관심이 없어. 집 어딘지 몰라요. 나 집 어딘지 몰라. 저는 집을 모릅니다. 물론이죠.
나도 기다리고 있었단다.
와, 브금 좋다 이거. 아, 릴리에가 구경 좀 하고 있네요. <laughs> 자기 집 몰라. 모를 수도 있지.
허이야! 기다리고 있었다. 섬술래에 도전하는 자들이여. 정식으로 인사하지. 멜레멜레 섬의 왕 할라라고 한다. 그럼 시작해볼까? 멜레멜레 섬 최고의 시련인 섬의 왕과의 포켓몬 승부. 이름하여 큰 시련.
진짜 대충 지었다.
그럼 새우, 카푸꼬꼬꼭에게 빛나는 돌을 받은 너와 파트너 은뱃의 전력을 보여주거라. 이 몸도 전력, 진지한 할라로 임하겠다.
아니,
큰 시련 시작!
아니, 역시 새우는 피가 없으면 언제나 찾아가는 회복 셔틀 노예인 릴리에가 필요함. 그럼. 대충 지었는데? 아니야? 시련 큰 시련 대충 아니냐? 아주 밥들이 따로 없구나. 밥들이 따로 없어. 아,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건가? 그래? 아니, 뭐야. 야, 뭐냐. 이거 효과 굉장한 거 맞냐? 아! 효과가 별로인 거 맞냐, 이거? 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살짝. 에바인 거 같은데, 이거? 아니, 리벤지! 아! 뭐야, 이게! 야, 은뱃! 아, 너 왜 이렇게 약해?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거 도리가 다 상대 못하면 이거 답이 없다, 이거. 아니, 너무하잖아. 리벤지는 후공으로 쓰면 2배라고요?
원래 리벤지 자체가 후공 아니야? 두 배로 새우에게 카운터를 날린다. 마크탕. 역시 다 격투 포켓몬이군요. 마크탕 진화하면 뭐 되죠? 약간 저 상태로는 살짝 귀여워 보이는 것도 같은데. 아, 데미지를 받으면 두 배? 아, 원래 후공이고. 뭐지? 방금 이마를 이렇게 토독 때리는데 이마를 기분이 나쁘다? 이마를 때려? 어? 지금 저거 앞머리 안 보여 지금? 우리 김도리의 생명이 앞머리인데 그걸 쳐? 이마 때리지 마라. 하지 마라. 쟤 진화하면 무시무시해진다고? 하리용이 뭐지? 오기지개는 벌레 대전이야! 오기지개 봐라. <laughs> 눈 봐라, 쟤 눈 밤팅이 된 거 봐라, 저거. 네? 오기지개 벌레 아니에요? 벌레 아니에요? 얼음 격투라고요? 벌레 아니라고요? 벌레같이 생겼는데? 아니, 아, 그래요? 뭐야? 그래? 일단 물어봐. 아니, 잠깐만, 물기 쓰면 안 돼! 그게 아니야! 눈 오기지개 밤탱이 됐네. 그니까. 지금은? 지금은 그냥 격투? 개요, 개. 아, 개? 벌레 아니야? 자력기로 때리자. 아, 나 벌레인 줄 알았어. 여태 벌레 격투인 줄 알았어. 아긍아긍아긍. 아! 야, 큰일났다, 이거. 야, 큰일이다, 이거. 어떡하지? 스파크로 마비를 노린다. 아니, 뭐 죄다 반감이야, 뭐야. 아니, 근데 벌레 기술 왜 반감인데요? 왜요? 왜 반감인데요? 아니? 잠깐만요! 제트기술 쓰신다고요? 왜요? 전력 무쌍 경렬권! 와, 이것도 유튜브 올라가면 잘리는 거 아니야? 또 잘리는 거 아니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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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아니, 쓸 게 도리밖에 없어. <laughs> 북냉이는 기억할 것입니다. 아니. 원펀맨이 무기도 못 잡는데 격투가 벌레한테 세다니. 그러니까. 와, 아, 데미지 속 시원하고. 몰라, 저작권 제트 뭐 많던데? 아무튼 스타팅들은 쓰면 안 돼. 곧 있으면 수댕이 꼴 나겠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오, 아주, 아주,
아, 못 봤어.
아주 훌륭했다. 뭐 이런 소리겠지? 아주 훌륭했다.
아, 손터짐. 이 친구 싫어하는 부분 찾아야 돼, 맞아. 내가 이 친구 진화하고 난 다음에 너무 충격이 커서 방치를 했어. 싫어하는 부분 찾아야 돼. 내 생각에 앞머리야. 앞머리.
어? <laughs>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 눈물 나. 뭐야 이거. 야, 너 눈을 왜 그렇게 떠? 눈을 왜 그렇게 떠? <laughs> 만져볼까? <laughs> 와! 뭐야 얘. <laughs> 개그 캐릭터야. 좋아하는 분, 좋아하는 분. 입 벌리는 거 봐. <laughs> 제가 실눈캐의 눈을 <laughs> 띄어보겠습니다. 미쳤다. 앞머리만은 안 된다. 야, 콩 먹어라, 콩. 지금껏 눈이 옹이 눈인 줄 알았는데 너 왜 입 가리고 웃어? 아니, <laughs> 음흉하게 웃는데 막? 뭐야, 이제 막 끄떡거리네. 별로 안 기쁘다 이거냐 이제? 어? 어? 도리도리냐? 어? 안 먹냐? 어? 안 먹어? 많이 좀 먹어라. 응? <laughs> 아, 제발 그만 만져요. 아, 너무 웃긴다. <laughs> 아, 웃다가 블라인드 <laughs> 처리되신 분 있어요? 한라님도 웃고 계셔. <laughs> 아, 도로 넣으면 된다고? 아니, 넣으면 되는구나.
절대 우연 따위가 아니다. 대단히 좋은 트레이너, 그리고 좋은 포켓몬이구나.
카푸 꼬꼬.
오, 이번에도 카푸꼬꼬꼭의 울음소리. 카푸꼬꼬꼭은 강해진 너희와 싸우는 게 기대가 되는 건가? 좋아, 파트너 포켓몬에게 트레이너의 힘을 나눠주는 제트 크리스탈을 바꿔라.
아, 격투 제트? 진화하면 화살 쏴서 복수할 것 같다고요? 아니, 실론캐가 눈을 뜨는 장면을 목도해버렸다고요. 격투 제트를 손에 넣었다.
새우, 격투 타입의 제트 파워를 쓰려면 발을 요렇게, 허리를 요렇게 해서 포즈를 취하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히 허리를 어떻게 하는진 모르겠는데요, 님. 새우, 이것으로 알로라 지방의 첫 번째 섬 멜레멜레 섬의 시련을 모두 클리어했구나. 멜레멜레의 시련 클리어 증표에 스탬프가 있으면 다른 사람과 교환한 포켓몬이라도 레벨 35까지의 포켓몬이라면 호흡을 맞출 수 있단다.
35까지 된다고? 제법 제법 괜찮게 주는데?
낮에 달, 밤에 태양, 보이지 않아도 존재하는 것을 상상할 수 있을까?
아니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예요?
알로라의 섬을 돌며 다양한 포켓몬이나 사람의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생각하면 언젠가 가푸꼬꼬꼬과 만날 수 있을 게다.
수호신이랑 만날 필요가 있나? 음모! 음모! 너는?
오, 켄타로스?
뭐 왜 뭐? 내가 만져줬던 켄타로스야. 내가 저 켄타로스의 갈기도 만지고 뿔도 만지고 꼬리도 만지고 앞다리도 만졌다?
그래, 내 켄타로스에 언제든지 탈 수 있게 해주마. 뭐 이 녀석도 섬순례를 즐겼으면 해서 말이야.
엄마!
새우, 너에게 포켓몬에 타기 위한 몇 가지 장비를 주마.
아니. 라이드기어! 그러면 다 부수고 기술 머신을 얻어갈 수 있어.
잠깐 타보겠니?
아, 켄타로스! 아, 켄타로스! 그러니까 법정에서 뵙죠. <laughs> 싫어하는 부분을 다 만지셨지. 아니, 그러면, 오, 야, 장비 좋은데. 야, nice body인데. 야, 이 친구 몰랐는데 nice body인데.
켄타로스에 올라가면 주변 경치도 다를 게다.
새우! 알로라 지방에서는 포켓몬에 타기만 하면 그 포켓몬의 힘을 빌릴 수 있단다.
그럼 내가 좀 물건에 대해 가볍게 설명을 해주마. 라이드 기어, 라이드 포켓몬을 불러내기 위한 도구지. 매뉴얼을 읽으마. Y 버튼으로 라이드 기어를 켠다. B 버튼으로 러시.
Y랑 B, 오케이.
라이드웨어, 포켓몬에 타기 위한 코스튬이지. 알로라의 이곳저곳에 뛰어다니며 켄타로스를 만족시켜주거라. 라이드 기어를 사용하면 라이드 포켓몬이 어디서든 달려와서 도와줄 거야.
코빼기도 안 보이던 일리마다. 릴리에 찾을 때 코빼기도 안 보이던 일리마야. 어디서 뭐하고 있었지?
축하합니다, 새우님. 트레이너 스쿨에서부터 지켜본 당신의 활약을 보니 기쁘네요. 지켜보지 않았다. 제트파워를 쓰지 않고 이기다니 대단합니다.
내가 쓰고 싶었는데 못 쓴 거라고? 잘릴까봐 무서워서 못 쓰겠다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지켜본 거 맞긴 하네.
그렇죠. 알로라 포토클럽에서 기념 촬영을 하는 건 어떨까요? 켄타로스라면 하우홀리시티까지 순식간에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럼 당신의 섬순례와 미래에 행운이 있기를.
그럼 새우야, 켄타로스의 힘을 빌리면 1번 도로의 커다란 바위도 간단하게 부술 수 있단다.
아!
좋아, 나도 선물이다.
뭡니까? 주십시오. 뭐든. 칼등치기! 야, 포켓몬 포획할 때 꼭 필요한 기술이지.
갈등치기는 상대의 HP를 1만 남게 하는 공격 기술. 포켓몬을 많이 많이 잡아서 로토무에게 가르쳐달라고. 우선 어머님에게 보고를 해야지. 보고가 끝나면 하우올리시티의 port area로 오면 돼.
Port area가 뭐야? 하우올리라면 쇼핑몰이랑 알로라 포토클럽에 가는 걸 추천해. 그게 뭐 하는 곳이죠? 릴리의 하우올리시티 갔었거든? 길치라서 길 헤매다가 옷 한 벌 못 샀다? 표이. 좀 전에 일리마님도 말했잖아. 큰 시련을 클리어했으니까 알로라 포토클럽에 가서 기념 촬영을 하는 건 어때?
나이스 아이디어네. 하우도 큰 시련을 클리어하면 기념 촬영을 할 거지?
에이, 그 전에 할아버지, 아니 섬의 왕에게 한 수 배우고 올게요. 그래, 힘내라. 졸렬하게 나와 싸워서 기운이 없어지신 한라님과 싸우려는 하우, 졸렬킹.
다들 늠름해지고 있구나. 얼마나 강해질지 기대가 되는걸. 자, 그럼 요트를 정비해야겠다. 릴리에 도와주지 않겠니?
아, 릴리의 조수였지? 맞다. 아, 뭐야! 별구름 바동바동 하는 거 겁나 귀여워. 켄타로스를 타고 하우올리에 있는 알로라 포토클럽으로 출발이다, 로토. 일어나라. 그니까 나는 머리도 하고 왔는데. 아, 로토 캡슐 토이 시간이다. 기다려봐. 안멍이 잡으러 갈 거니까 기다려봐. 응원 캡슐 토이. 파워가 올라간다고? 한번 켄타로스 타볼까요? 헛! 헛! 와. 가만히 있자. 여기에 바위를 깨부술 수 있는 곳이 있거든? 저긴 뭐지? 분명히 부술 수 있는 바위 같은 거 있었는데. 큰 시련 멋있다. 안멍이랑 섬술래 하고 싶어.
굉장하다. 섬의 왕 한라님을 이기다니. 너도 언젠가 카푸꼬꼬꼬과도 싸우게 될 거야.
여기 사람들이 멘트가 바뀌었잖아. 응. 역시 하우. 내가 싸울 때는 막 사람들이 구경하는데.
너희들은 앞으로 더욱 강해질 게다. 함께 길을 걸어주는 믿음직한 파트너가 있으니까 말이야.
구경하는 이가 아무도 없잖아. 내가 봐줘야지. 가엾은 하우. 새우가 할아버지를 이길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어. 너 너무 나 개무시하는 거 아니냐? 나한테 발렸으면서.
현수교가 고쳐질 때까지 유적에 갈 수 없어.
아, 저기가 처음에 왔던 곳이군요.
포켓몬은 사람을 돕기 위해 풀숲에서 튀어나온대.
가라 좀 가라. 손자 도장 찍어주기. 일부러 사람들 어깨 한 거임. 프리패스 도장 찍어주려고. <gasps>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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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예! 그리고 엄마한테 가야겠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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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어딘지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여긴가? 안멍이 3번 도로에 나온다고 안 했냐? 이거 아닌가? 아, 저 있잖아요. 제가 자전거를 안 타고 다니는 이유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안전 운행이 제일입니다, 여러분. 어? 엑셀 있다고 무조건 그냥, 어? 대충 보지도 않고, 어? 엑셀 밟을 거야, 그렇게? 이 사람들이 말이야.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안 된다고. 여기 어디야? 너 하울리시티? 여기 우리 집이냐? 우리 집이네. 어떻게 내려, 이거? 어. 엄마! 엄마, 저 큰 시련 깼어요.
새우 축하해. 멜레멜레의 큰 시련을 클리어했구나. 그렇지. 연구소 근처에 있는 탱케러티레는 가봤니? 희귀한 포켓몬이 있대.
<gasps> 희귀한 포켓몬?
있잖아. 너희 어디까지 나갔니? 물론 섬순례 얘기야.
아, 엄마 저 자고 가도 돼요?
하우에 릴리에 많은 포켓몬들까지. 하루하루가 눈부시겠네.
저 자고 가도 돼요?
엄마도 알로라의 포켓몬을 알고 싶으니까 많이 많이 잡으렴.
저 자고 가도 돼요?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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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여기 어디야?